이것은 홀리데이인 아오낭 리조트의 조식당입니다. 자, 홀리데이인 아오낭 조식당은 아, 로비 좌측에 위치합니다. 일 층에 있죠. 자, 홀리데이인 아오낭 리조트 조식을 제가 보니까 이쪽 아오낭 비치 지역에서는 아마 탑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아오낭 비치의 호텔들을 거의 다 돌아다녀 봤는데요. 홀리데이인 아오낭 리조트의 조식의 가지수나 세팅, 기타 깔끔함은 탑으로 지금 판단합니다. 자, 이제 조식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은 쌀국수 요리하고 계란 요리, 기타 다양한 요리가 있는 파트입니다. 자, 먹을 만한 것이 많습니다. 자, 스파게티죠. 햄이 들어간 맛있는 스파게티입니다. 자, 닭 요리하고요, 닭고기 요리하고 버섯 요리입니다. 닭고기 요리, 버섯 요리. 자, 이것은 야채와 어, 생선, 생선 튀김이 같이 들어간 요리입니다. 자, 이거는 돼지고기 야채 요리입니다. 자, 앞에 쌀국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에그 스테이션입니다. 다양한 계란 요리를 제공합니다. 자, 팬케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팬케이크 코너고요. 자, 콩 요리, 구운 토마토입니다. 자, 버섯, 구운 감자 요리고요. 네, 소세지입니다. 자, 계란, 베이컨입니다. 베이컨 요리고요. 자, 왼쪽은 딤섬 요리입니다. 중국의 딤섬 요리입니다. 딤섬. 자, 이제 또 다른 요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은 어, veg 코너 해가지고 vegetarian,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요리 코너입니다. 자, 파낭 커리입니다. 두부가 들어간 파낭 커리고요. 자, 여기는 바미 누들입니다. 야채 바미 누들. 자, 이거는 정경채죠. 자, 로띠입니다. 예, 로띠.
자, 좀 시커먼데요. 자, 안에 알루마타라는 독일 요리, 아, 인도 요리입니다. 자, 팟타이고요. 자, 샐러드 같은 거 같죠? 믹스, 여러, 아, 과일과 토마토하고 야채가 섞여진 요리입니다. 자, 쌀죽입니다. 쌀죽에다 같이 넣어서 먹는 고명들입니다. 자, 여기는, 아, 다양한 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크로와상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바게트 빵, 다양한 빵입니다. 자, 버터와 잼. 자, 이쪽은 샐러드 파트입니다. 햄, 치즈, 살라미죠. 네, 이곳은 키즈 메뉴입니다. 네, 어린 아이들을 위한 메뉴가 있는데요. 자, 도넛, 도넛이 있습니다. 맛있는 도넛이 준비되어 있고요. 쿠키가 있고, 디저트가 있습니다. 감자, 이거는 피시 링 해가지고요. 에, 생선살을 이용한 튀김입니다. 자, 그리고 샌드위치가 있습니다. 블루베리 젤리 샌드위치죠. 자, 탕후루입니다. 자, 포도, 네, 탕후루고요. 자, 여기는, 어, 시리얼 파트입니다. 자, 주스, 사과 주스, 오렌지 주스.
네, 이것은 어, 요구르트와 과일이 있는 코너입니다. 자, 스트로베리 요구르트고요. 플레인 요구르트입니다. 자, 블루베리 요구르트고요. 자, 밑에는 네, 과일이 있습니다. 파인애플, 용과, 깐탈로, 그리고 수박입니다. 자, 다양한 아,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다양한 빵, 과일, 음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원두커피 즐길 수 있죠. 다양한 원두커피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두커피 꽤 괜찮은 식사입니다.